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요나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입니다. 요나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셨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제 내 생명을 거두어 가소서. 사는 것보다 죽는 것이 내게 나음이니이다. 아니, 아멘. 오늘 저는 요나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가지고 내 분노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목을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이 생각했어요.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나이다. 이걸로 할까? 뭐 여러 가지로 하나님 이럴 줄 알았습니다. 뭐 이런 <laughs> 그렇게 할까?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뭐 이런 것을 할까? 많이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제목, 분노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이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지요. 하나님이 다 우리 마음에 들지 않아요. <laughs> 그럼 너무 우습기는 하지만 우리가 인생을 살아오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다 내 마음에, 내 눈에 보기에 다 마음에 딱 쏙 들지는 않아요. 우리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이렇게 하죠. 주일 예배 드리죠. 새벽 예배 드리죠. 수요 예배 드리죠. 금요 철야 예배 드리죠. 평일 철야 예배 드리죠. 그리고 작정 철야하죠. 금식하죠. 전도하면서 열정적으로 주님 앞에 살아오는데 되는 일이 없어.
그렇게 기도했는데도 어려워 여전히. 말 안 듣는 거는 말을 안 듣고, 안 되는 일은 <laughs> 계속 안 되고, 아니 그렇잖아요. 예배가 얼마나 많아. 그 많은 예배를 막 엎드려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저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하면서 나옵니다. 그런데 응답이 없어요. 그럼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들어갑니까? 에라이 믿어봐도 소용없네. 새벽 예배 때 다 잠이나 더 자자. 뭐 이런 마음도 들고, 아유 주일 한번 빠지면 어때 까짓 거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러면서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하는 그런 마음에 서운함이 쓱 올라오기도 해요. 하나님 왜 그러세요 나한테? 하나님 내가 마음에 안 들어요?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세요? 전 좀 편안하게 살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안 그러시는지 몰라도 전 예수님께 가끔 앉아갖고 하나님 제가 무슨 죄를 졌으면 용서해 주시고요. 하나님 정말 저 좀 봐주세요. 제가 온 마음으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저를 안 봐주시는 거예요? 뭐 이러면서 마음에 원망과 불평과 투정과 이런 것들이 올라올 때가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목사라고 거룩하거나 뭐 이렇게 구별되어진 삶을 산다라고 하면서 그렇게 말 못해요. 화가 날 때는 화가 나고 짜증날 땐 짜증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땐 하나님 왜 하나님 왜 나한테 왜 그러시는데요? 라면서 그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없으시지요? 저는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종종 마음에 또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왜 저 사람에겐 복을 주지? 도대체 주일도 빠지고 예배란 예배는 참석도 안 할 텐데 아니 어쩌다 나오면서 아니 그런데 저 사람은 잘 돼. 하는 거 보면 잘 돼. 말하는 거 보면 다 간증이야. 근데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이럴 때 우리는 마음에 무엇이 일어나는가요? 서운함이 일어나요. 분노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 속에서. 그렇게 되어지는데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랬다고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성경에도 보니까 그런 분이 있어요. 여러분이 이미 아셨겠지만 요나라는 선지자입니다. 요나가 얼마나 큰 사람이에요. 요나가 얼마나 대단하신 분입니까? 그런데 요나도 우리처럼 그랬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는 요나도 하나님이 결정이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요나는 하나님께서 야 니느웨로 가라 라고 했을 때, 니느웨 선교사로 파송했을 때에 요나는 싫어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화가 났어요. 하나님, 왜 거기 하필이면 그 나라로 가라 그러는 거예요? 싫어요. 그래서 니느웨로 가지 않고 다시스로 가다가 풍랑을 만나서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서 3일 동안 고생고생하다가 토함을 받고 니느웨로 가게 되어지는 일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요나가 니느웨를 싫어했을까요? 니느웨라는 나라는 앗수르 제국의 수도예요. 그런데 고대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있던 도시로서 기원전 9세기에서 7세기경에 앗수르 제국의 중심 도시로 굉장히 번성했어요. 규모가 컸어요. 요나서에 보면은 3장 3절에 보면 그 성을 사흘길이나 되는 큰 성읍이라 그랬어요. 엄청 큰 그런 도시죠. 근데 성벽 둘레가 90km나 되고 인구 수는 요나서 4장 11절에 보니까 약 12만 명 정도로서의 그렇게 인구가 많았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문화와 문명이 발달한 도시이고요. 그 앗수르 건축의 그 앗수르, 이 나라, 앗수르의 수도니까 이 나라는 건축과 예술과 행정체계가 매우 발달한 그런 제국이었어요. 니느웨는 화려한 궁전이 있었고요. 사냥터가 있었고 조각상들이 있었고 기록보관소, 도서관이 있는 그 시대에 굉장히 발달한 나라였어요. 그런데 그 발달하고 발전한 그 뒷속에 무엇이 있었냐면요. 화려함 뒤에는 무엇이 있어요? 폭력이 있었어요. 피해 제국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니느웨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니느웨는 극심한 폭력과 잔혹함으로 유명한 제국이에요. 고대 세계에서 가장 잔혹한 군사국가가 바로 니느웨예요. 그래서 무자비하게 살육하고요. 포로들을 고민하고 그리고 사지를 절단하고 그리고 그 꿰매어서 걸고 끔찍한 행위를 행하는 그런 수도예요. 그래서 거기 비문에 어떤 비문에 일으켜 있는 데를 보면은 적의 머리를 잘라서 탑을 쌓았다는 그런 기록도 되어 있을 정도로 공포의 제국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 이 니느웨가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두려움이 대상이 되는 건 당연한 것이었고, 그리고 이 니느웨를 싫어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나는 이 니느웨는 단순히 그 나쁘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그런 원수였던 거예요. 원수. 아주 원수도 지독한 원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원수에게로 가라고 하니까 어때요? 싫죠. 누가 좋겠어요? 여러분 원수 있습니까? 마음속에 원수, 왼수, 왼수와 원수는 다르지만 있어요.
없을 수도 있어요. 전 없는 것 같아요, 이제. <laughs> 혹시라도 니느웨 같지는 않지만 쟤까지 예수 믿으면 나는 진짜 배기 싫어, 뭐 이런 이웃 중에서도 있잖아요. 아주 예전에 보면은 그 교구에서 보면 뭐 때문에 이게 시비가 소송이 걸리냐면 집을 지을 때 그 간격 때문에, 그리고 이게 그 그림자, 그 뭐지, 햇볕 오는 그 어쩔 수 없는 그 땅인데 그거 갖고 둘이 왼수가 되어져 가지고서는 그렇게 사는, 별거 아닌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것들로 그렇게 크게 같은 동네에 살면서 힘들어하는 분들도 봤어요. 여러분, 그런데 그 싫어하는 사람은 정말 잘 되어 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사랑하라고 하면, 그 사람한테 복음을 전하라라고 하면은 그것이 쉬운 일이겠냐고요. 근데 요나는 싫다 그랬어요. 싫어. 하나님 안 가요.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하나님한테 불순종함으로 고난을 당하고 이제 억지로 갔어요. 가갖고서 이제 말을 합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느니라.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는, 하긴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이 하라 그러니까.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진다라고 온 동네를 다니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요나는 마음속에 그들은 너무나 잔혹하기 때문에 회개하지 않을 줄 알았어요. 회개하지 않고 그냥 나는 전했고 니네는 회개하지 않으니까 니네는 죽을 거야, 뭐 이런 마음속에, 그리고 죽어야 돼, 이런 마음이 가슴속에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왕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회개를 하는 거예요. 회개해갖고 죄를 뒤집어 쓰고 그냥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막 회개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용서하셨어요. 심판하실 거 심판하지 않고 그 못된 백성들을 용서해버렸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회개한다는 소리를 들은 요나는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화가 나는 거죠. 기뻐하지 않았어요. 요나는 싫었어요. 그래서 화가 났어요. 요나서 4장 1절에 보니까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낸 거예요. 그들이 회개하는 게 싫었던 거야. 원수가 회개하는 게 싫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용서하는 게 싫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용서하는 것이 싫은 사람이 우리는 없지만 혹시라도 너무너무 싫으면 있을 수도 있어요. 쟤는 교회 나오면 안 돼. 쟤는 예수까지 믿으면은 내가 진짜 열불이 나갖고 안 돼. 뭐 이런 사람이 혹시 있을지도 몰라요. 요나는 화가 났어요. 너무 싫은 거예요. 너무 화가 난 거야. 그러면서 생각하는 거죠. 분노하면서 요나는 내가 하나님이 그러실 줄 알았어요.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키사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래서 가기 싫었던 거예요. 하나님, 내가 알았어요. 그 자비가 있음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은혜가 그 은혜로운 분임을 알고 있었는데 그 은혜가 저렇게 독하고 못된 사람들에게까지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이 요나는 싫었던 거예요. 요나가 생각한 하나님의 은혜는 선택적인 은혜였다는 것이죠. 자기에게만. 상대에게 싫은 거야. 나쁜 놈은 나쁜 대로 죽어야 되는 거지. 선택적인 그 은혜를, 그 내게 은혜 주는 건 좋고 제가 은혜 받는 건 싫은 거. 그런 거였어요. 은혜가 그 원수들에게 임하자 그것이 얼마나 요나는 싫었겠습니까? 하나님, 제게 은혜를 주시되 저들은 심판하세요. 이런 마음이 바로 인간의 마음이 아닐까요? 하나님, 이쪽은 살리는데 이게 너무 표현을 세게 하면 안 되는데요. 저쪽은 복을 주지 마세요. 뭐 이렇게. 그러나 이런 마음들이 우리 마음속에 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요나는 은혜를 원했어요. 근데 그 은혜가 자기 중심적인, 자기만의 주시는 그런 은혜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40일 지나면 니네들은 무너진다라고 예언을 했는데 요나가 성내고 화난 게 뭐냐면 자기한테 그렇게 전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무너져야 되잖아요. 주의 종이 선포를 했는데 그대로 돼야 되잖아요. 근데 그대로 안 되어지니까 자기의 예언이 틀리는 것이 싫었고 이스라엘의 원수가 살아나는 것이 싫어서 요나는 화가 많이 났습니다. 요나는 그 마음속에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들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용서하실 텐데 그러면 그 잔혹한 나라가 강해져서 우리를 괴롭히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마음이 그 속에 있었어요. 요나는 하나님의 사랑보다 민족적인 감정과 인간적인 판단이 더 컸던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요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하시는 것은요, 은혜는 이스라엘에게만이 아니라 회개하는 자 누구에게나 누구든지를 살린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아무리 못되고 힘들게 한 그런 사람일지라도, 그럴지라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사 그들을 구원하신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요나가 화내고 분노한다고 해갖고 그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요. 하나님은 요나의 화나고 분노하는 그런 모든 부분들을 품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하나님께 대놓고 얘기했어요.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어디 그렇게 여러분 부모님한테 죽는 게 낫겠어 이러면은 이란 하고 확 얻어 맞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는데 그 부모보다 더 큰 하나님 앞에 그렇게 반항을 해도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말씀하십니다. 요나야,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냐? 그 4장 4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나를 생각하면 정말 푸근하고 따뜻하고 부드러운 그 아버지 있잖아요. 정말 편안한 그런 아버지 같은 생각이 듭니다. 네가 성내는 것이 옳으니? 하나님은 요나의 그 분노함조차도 감싸 안으시고 품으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나의 화가 풀릴 때까지 하나님은 품으시고 기다리셨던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연약해질 때, 하나님께 성낼 때, 하나님을 배반하고 뒤돌아서고 투정하고 이럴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사랑 안에 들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믿어봤어도 별 볼 일 없는 것 같아 라고 말씀하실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분명한 것은 오늘도 이 자리에 앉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자기 감정 안에 갇혀서 살았던 거예요. 저들은 벌을 받아야 돼. 쟤는 잘 되면 안 돼. 그런 감정 속에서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마음으로 넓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거, 하나님의 마음은요, 나는 그들도 사랑한다. 나는 그들도 사랑한다. 여러분, 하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믿는 자나 믿는 자에게 공기를 주시고 햇볕을 주시고, 하나님은 믿지 않는 자들도 사랑하시고 그들이 돌아올 때까지 기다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감정보다 깊은 사랑을 갖고 있고 공의로운 것보다는 때때로 공의보다 앞서서 그들을 사랑하시는 것이에요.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로마서 5장 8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십자가의 사랑이 바로 내 분노보다 크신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저기 강대상에 앉아 있는데 이제 마음이 이렇게 들었어요. 제가 제가 교회를 하면서 자신 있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라고 그렇게 선포하고 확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 같이 가야 되는데 어쩌면 제 속에 자신이 없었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기 앉아 있는데 자신 있게 말하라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게, 너 자신 있게 얘기를 해라. 믿고 따라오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형통하게 하실 것이라는 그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또 회개하고 눈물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제게 주시는 그 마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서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의 앞길을 확실하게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라는 그 믿음의 확신을 선포하라 이거예요. 제가 선포하지 못한 것은 왜 그러냐면요, 저는 가끔 이제 목사를 오래 하다 보니까 욕도 먹잖아요. 어떤 분이 이제 저한테 전화합니다. 아이씨, 뭐 이런 기도 많이 해준다며. <laughs> 어? 기도 많이 해준다는데 내가 왜 이런 거야 지금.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렇게 되면서 욕을 태바가지를 해. 남자가 아니고 여자가 그런 막 욕을 해. 자기 상황들을 욕을 하고 자기를 미워하는 자들, 자기 그 현 상황을 그러면서 상대방을 막 죽여. 그렇게 되어지는데 제가 그런 전화는 안 끊어요. 1시간 받았습니다. 1시간 다 들었어요. 그러면서 그러니까 이제 얼마나 화가 나고 얼마나 상황이 나쁘면 나한테까지 전화를 해갖고 목사님이 목사님도 아니야. 목사가 기도 많이 해준다면서 내가 왜 이런 거냐고 막 이렇게 해서 막 그러시는 거예요. 그 소리 다 듣어. 피곤하고 힘들지만 이분의 분노하심이 나한테, 예? 목사라는 저한테 쏟아 놓으면 그것이 식어질 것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냥 전화기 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집사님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그러고 이제 시간이 지났잖아요. 며칠 지났어. 나한테 전화 못하죠. <laughs> 미안해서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그러니까 목사님 죄송해요. 너무 그래갖고. 그래서 내가 집사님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집사님의 삶을 보시고 집사님의 아들 자사 손손 대대로 지금의 고난을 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붙잡고 계십니다. 또 어떤 남자분은 이렇게 저번에 기도해 줬는데 왜 안 되는 거야? <laughs> 저한테. 아니 목사가 기도했는데 왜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아 이건 손을 붙잡고 <laughs> 자기가 하는 일은 없으면서 주일도 안 지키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가끔씩 와가지고서는 왜 안 되는데 나한테 김치는 왜 줬는데 막 이래요. 불쌍하니까 김치 담궈갖고 김장 주고 뭐 있으면 주고 쌀 주고 이랬더니 근데 그런데 왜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그분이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목사라는 사람한테 투정하는 거잖아요. 그 투정을 하나님께서 들으신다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하나님 한번 잘 믿어보십시다. 하나님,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생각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 믿으십시오. 형통하게 됩니다. 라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합니다. 그럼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어요. 목사 너는 제대로 되냐? 네, 저는 제대로 갑니다. 지금 제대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이제 요나는 외치고 싶지 않은 데 가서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도 외치고 싶지 않은 데 가서 외치고 그것이 때로는 화가 된다 할지라도 속이 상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분노와 여러분의 억울함과 그 모든 것들을 사랑으로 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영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을 원하지 않아요. 저는 제가 하나님, 저는 뭐 누가 큰 목사님 와서 여기 예배 드려주고 그런 거에 대한 사실은 관심이 없어요. 그게 뭐가 그렇게 중요해요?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래도 기도 많이 하는 분들을 불러서 우리가 이렇게 어느 정도 전도되었더라고 하면서 이렇게 기도도 받고 성도님들한테 이렇게 보여드리고 싶기도 하고 그렇게 하고 싶은데 실제적으로는 내 마음속에 정말로 영혼을 구원하는 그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연말까지 50명이 여기에서 예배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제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 50명이 누군지 아세요? 여러분의 가족입니다. 다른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다른 사람 다 구원하고 내 가족, 내 자녀, 내 남편, 내 아내 구원하지 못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주의 종을 하면서 저는 평생 동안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 그것입니다. 하나님, 내 부모를 전도하지 못하고 내 가족이 주님 안에 있지 아니하고 제가 어떻게 나가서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저는 모든 가족이 주님 앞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제가 전도하는 마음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 이 사람을 전도할 때니까 내가 우리 가족이 있으면 내 가족 전도되지 않은 사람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 주십시오. 내가 내 가족을 전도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다른 사람을 전도할 테니까 하나님 이 사람 다른 사람 붙여줘서 전도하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영혼 구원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영혼 구원 때문에 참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내와 남편과 자식에게 왜 참아요? 영혼 구원 때문에 참는 거예요. 잘 먹고 잘 살려고 참는 거 아니에요. 영혼 구원 때문에 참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마지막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헤어질 때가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때 가서 후회하시잖아요. 좋은 거 맛있는 거 많은 좋은 옷들을 다 선물하고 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어요? 우리의 영혼이 영원토록 정말 지옥으로 떨어져서 영원히 헤어진다라면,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집에서 잘못하지 않았어도 잘못했다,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용서를 구하고 잘못한 거예요. 잘했든 잘못했든 내가 아무리 의롭다 할지라도 그 의로움이 상대방에게 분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미안하다라고 얘기하면서 엎드리는 거예요. 왜? 그 영혼 때문에. 여러분, 밖에 나가서 다른 사람 못하면 집에 안에서 내 한 사람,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놓고 여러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모든 사람 가운데 있더라는 것이에요. 그 한 사람 때문에 애쓰고 노력하고 참고 울고 그러는 것이에요. 우리가 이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하나님 앞에 화가 날 때가 있고, 그렇지만 내 분노까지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가슴에 안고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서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있게 하셨고 그 사랑이 우리의 인생을 다시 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자잘한 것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커다란 그 문제가 생겼을 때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넉넉하게 이겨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 한 주간 지나가는 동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은 네가 분노하는 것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 한 주간도 넉넉하게 이겨가면서 삶의 목적이 무엇인가? 내 사랑하는 가족을 주님 앞으로 이끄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아니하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